여러분, 오늘도 월출산의 출렁다리를 저희 꼬부부부가 단독으로 전세를 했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아이.
지금 이 시간은 저희만의 출렁다리입니다. 보세요. 너무 멋있어요. <laughs> 야, 저기 봐봐. 완전 멋있어요. 내려가다가 너무 힘들어서 쉬고 있어요. 야! 어떡해! 안녕하세요. <laughs> 꼬부부부입니다. 제가 오늘 아주 먼 곳까지 왔어요. 정말 달리고 달려도 끝이 없더라고요. 끝이 없어. 저희는 오늘 그렇게 제가 가고 싶었던 월출산에 왔습니다. 들어오는 입구부터 산이 와, 정말 산세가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와, 이 월출산은 굉장히 영험한 산이라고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꼭 가보고 싶어서 오늘은 큰맘 먹고 아침 새벽부터 날밤을 새고 왔습니다. 산행 시간은 한 5시간 정도 잡는데 저희는 6시간 잡고 가겠습니다. 자, 입구는 여기 야영장 바로 옆에 있네요. 여기에 천황사 지구 탐방로 입구. 여기서 천남봉까지 3.1km, 구름다리까지 1.4km. 한번 천천히 서두르지 말고 워낙이 위대한 산이니까 천천히 산을 즐기면서 한번 산행해 볼게요. 갑시다. 은근히 꾸준히 오르막을 치는 것 같아요. 은근히. 은근한 오르막. 근데 여기는 산이 향기가 나요. 무슨 꽃향? 그치? 꽃향이 나요, 여기가. 등산로 입구에서 한 10분 정도 올라오면 첫 번째 이정표가 나오거든요. 여기 보면 저희가 이제 천왕봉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구름다리 거쳐서 천왕봉이 가는 길이 이 오른쪽 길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쪽은 바람폭포, 구름다리, 천왕봉 쪽이 있거든요. 저희는 이쪽에 구름다리가 100m 더 짧아요. 천왕봉은 700m가 짧네요. 이쪽 길과 이쪽 길이. 그럼 저희는 <laughs> 이쪽 짧은 길로 올라오시다 보면 우회전 다리를 건너가 보겠습니다. 갈까요? <laughs> 여기가 동백나무 군락지인 것 같아요. 근데 정말 너무 신기한 게 딱 한 송이에 꽃이 피어 있어요. 저기 빨간 거 보이시나요? 딱 한 송이 피어 있어요. 동백나무 숲을 빠져나오면 이제 이정표가 있는데 구름다리까지 600m예요. 근데 저희도 산을 많이 좀 다녔지만 이렇게 산속에 동백나무 군락지가 있는 걸 처음 봐요. 오, 신기하네요. 동백나무 터널이에요. 위로 한번 보여주세요. 와, 동백나무숲 통과. 이렇게 올라오다 보면 양쪽으로 다 바실바실 바실바실 돼요. 깜짝깜짝 놀랐는데 보면 새예요. <laughs> 놀라지 마세요. 그러니까. 자, 세 번째 이정표가 나왔는데 저희는 이쪽 구름다리 쪽으로 갔고, 이쪽은 이쪽 길은 바람폭포 쪽 가는 길인데 지금 너무 가뭄이 져서 바람폭포 쪽에는 물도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저희는 그냥 이쪽 구름다리 쪽에서 천왕봉으로 가겠습니다. 첫 번째 조망터가 나왔습니다. 오, 와, 어마어마합니다. 자, 암벽, 자, 암릉 보이세요? 와, 진짜 하늘이 닿네, 하늘이 다. 와.
하늘에 닿는 게 아니라 하늘 위에 있다잖아.
<laughs> 이게 구름이 가리면 구름 위에 산이 보인대요.
월출산이.
여기는 워낙에 월출산은 구름이 많이 낀대요. 그래서 하늘 위에 있는 산이라서 월출산이라는 게 있어요. 멋있죠? 저 위에 저희가 지나가야 구름다리가 보여요. 저 위에. 와, 구름다리에 올라가기 전에 드디어 비가 빵 터졌어요. 와, 진짜 빵빵 터지네. 너무 아름답죠? 와, 저기야, 저 산꼭대기에 저 바위들 봐. 와, 완전 암릉산입니다. 이제 계단의 시작인 것 같아요. 자, 고도를 높입시다. 고도를 갑시다. 고도를 높이자. 오, 오, 오. 아, 와, 에이, 아닌가? 으아, 진짜 미끄러져. 오, 와, 오. 으라차차. 지난주에 도봉산도 갔다 왔는데 뭐 이 정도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갑시다. 또 구렁이 계단길 올라가야 돼요. 구렁구렁 하면서. 아, 오, 높아 높아.
헤이!
네, 너무 멋있어요.
히히! 어!
너무 너무.
안 무서워?
겁먹지도 흔들거리지 않아.
안 무서워?
하나도 안 무서워요.
오케이.
근데 너무 멋있어요. 얼른 올라와. 진짜 멋있어.
손 좀 흔들어봐. 손 흔들어봐.
여러분, 오늘도 월출산의 출렁다리를 저희 꼬부부부가 단독으로 전세를 했습니다.
아, 아이.
아무도 없어요. 지금 이 시간은 저희만의 출렁다리입니다. 보세요. 너무 멋있어요. <laughs> 이야, 저기 봐봐. 끝내주지. 자기 천천히 돌려줘.
이거 흔들려.
안 흔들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출렁다리는 길이는 51m고 폭은 1m입니다. 저 밑에 낭떠러지는 210m고요. 아, 짧은데 이 출렁다리 굉장히 오래됐어요. 아, 이 출렁다리는 2002년도에 다시 새로 만들었다고 해요. 아, 근데 정말 월출산의 산세 대단하죠. 대단합니다.
저 밑에 보여드릴게요.
와, 저 밑에가 210m예요.
아찔아찔.
계곡이. 출렁다리를 건너면 세계 대한민국 최고의 카페가 있어요. 카페 자리. 여기서 차 한잔 마시고 갑시다. 어때요?
월출 카페.
월출 카페.
네.
와,
어휴, 다리 다 풀렸습니다.
아 진짜 오늘 힘들게 운전해서 온 거 후회 안 되죠?
후회돼요.
아, 왜요?
힘들어.
<laughs> 아, 진짜. 여기는 구름다리 이후로 계속 네 발이야. 와, 진짜 여기 와 높아요. 계단이 엄청 높아요. 포토샷입니다. 아, 멋있습니다. 월출산 이제 천왕봉으로 쉬지 말고 갑시다. 하다못해 지나서 그냥 내리막길입니다. 쭉쭉쭉 쭉 내려갔다가 다시 천왕봉까지 쭉 올라가야 돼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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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내려가자. 조심조심. 와, 너무 멋있어. 와, 진짜 멋있어. 너덜바위를 정말 열심히 올라왔더니 이정표에 천왕봉 900m 남았습니다. 900m. 근데 오늘 날씨가 와 30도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수분 섭취하고 있습니다. 오이. 그리고 모자도 햇빛이 너무 쬐서 모자도 캡모자에서 이 모자로 바꿔 꼈어요. 이뻐요? 와, 자기도 위에 꼭대기 바위 봐. 와, 반만 걸쳐졌어. 반만 바위가. 이게 이 월출산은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멋있어요. 아, 진짜 빨리빨리 못 가겠어 진짜로. 이 암벽 좀 봐요. 와, 진짜 산세가 끝내주죠. 끝내줍니다. 아, 정말 정말 오랜만에 간만에 시원한 숲길이 나왔어요. 아, 시원해 여기.
아, 이 계단 보이시나요? 이 새까만 계단. 봐봐요. 새까만 계단. 저 올라가야 돼요. 천왕봉까지. <laughs> 저희가 열심히 올라왔더니 지금 천왕봉 500m 남았고요. 저희 오늘의 스케줄, 오늘의 코스를 말씀드릴게요. 저희 천왕 야영장에서 시작해서 천왕사 삼거리에서 바람폭포 쪽으로 왔다가 거기서 구름다리로 건너와서 사자봉에서 지금 경포대 능선길 쭉 올라와서 현위치. 자, 여기서 저희는 천왕봉을 찍고 그 다음에 통천문 삼거리에서 강원도 삼거리로 내려가서 거기서 산성대 입구로 갈 겁니다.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내려가서 여기서 어떻게 가냐고요? 택시 타서 원점 회귀하겠습니다. 똑같은 코스 가면 좀 이렇게 멀리까지 왔으니까 두 코스 봐야죠. 그죠? 자, 이제 저 머나먼 어마어마한 계단길을 올라갑시다. 씩씩하게, 씩씩하게, 신나게, 씩씩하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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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와, 엄청나다, 여기. 와, 진짜.
육형제봉.
육형제봉입니다. 여섯 봉우리에 암벽산들이 서로 옹기종기 앉아서 이야기하는 것 같아서 육형제봉이래요. 진짜 멋있다. 아, 멋있다.
옹기종기 앉아가지고서는 얘기하고 있네.
저 앞으로 완전 평야지대. 이 논 평야지대, 예, 우뚝 솟은 바위산들. 이게 바로 월출산입니다. 여기는 통천문 삼거리입니다. 저희가 천안 주차장에서 3.4km 왔고요. 지금 여기 천왕봉까지는 300m 왔어요. 천왕봉까지 찍고 저희가 다시 여기 통천문 삼거리 내려와서 이쪽 방면 바람폭포 쪽으로 내려가는 방향으로 내려가야 돼요. 그래야 산성대 주차장으로 내려갈 수가 있어요. 3.6km. 통천문 고고. 통천문 고.
통천문 통과입니다.
시원해. 아, 역시 구름 시원해. 아.
여기 구름다리 보여.
구름다리. 우리가 건넜던 구름다리.
구름다리가 와,
또 이쪽이, 와, 저 봐봐. 이쪽 앞눈도 만만치 않아.
저기서 여기를 올랐단 말이야.
와, 저 반대쪽도 어마어마해.
와,
와, 이쪽은, 이야, 아, 대박.
아, 멋있다. 도갑사 방면. 아, 저쪽 도련봉인가 보다. 아, 엄청나다. 와, 와, 대박. 와, 멋있다, 진짜. 아, 힘들어. 아, 진짜. 계단이 만만치 않았어요. 아, 진짜 설악산만 힘들었던 것 같아. 아. 꼬부부부가 드디어 월출산 정상 천황봉에 도착했습니다. 809m고요. 와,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정말 힘들었어요. 아, 괜히 월출산이 아니네. 이쪽 도갑사 방면 암릉 좀 보시겠어요? 아, 참 천황사뿐이 아니라 도갑사 방면도 어마어마하네. 와, 저기 능선길 봐. 저기가 바람재길인가 보다. 바람재. 와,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세요. 아, 부모님 마음은 한 가지지 뭐. 자식 잘 되게 하는 것밖에 없지 뭐. 가족들 건강하고. 그죠? <laughs>
꼬북 부부가
꼬부부부가 월출산에 와, 여기는 어디예요?
도착했습니다. 천왕봉입니다.
<laughs> 천왕봉입니다. 저희가 오늘도 아주 열심히 월출산 천왕봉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올라온 시간은 거진
3시간? 3시간.
3시간 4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한 3시간 반 정도.
우와.
<laughs> 그래도 저희 아주 아주 명산입니다. 월출산. 어때요? 월출산.
너무 너무 재밌는 산이에요. 너무 재밌고 힘들고 아마 두 말 할 필요가 없어요.
재밌었어요. 와, 그래도
근데 말이 필요 없이 다음에 또 올 거예요.
명산. 아, 그죠?
응.
저희는 또 올 겁니다.
네.
정말 멋있어요. 꼭 오세요, 월출산. 그치? 너무 멋있어요. 하나, 둘, 셋. 까보.
까복.
<laughs> 멋있다. 완전 멋있어요. 맛있게 마셨습니다. 이제 하산하겠습니다. 하산? 어떻게
까복.
까부. 저쪽에 도갑사 방면입니다. 가다가 경포대 쪽으로 빠진 곳이고 저기 또 솟은 봉우리가 구정봉입니다. 두 번째 봉우리. 아, 갑니다. 안녕, 구정봉 안녕. 천왕봉에서 점심식사를 맛있게 하고요. 한 10분 정도 내려오면 통천문 삼거리입니다. 내려갈 때는 산성대 주차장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왼쪽 길로, 이쪽 왼쪽 길로 내려가 볼게요. 이쪽도 어떤 view가 보여질지 한번 천천히 내려가겠습니다. 하산길에 너무 멋있어요. 오, 진짜 멋있다. 여기는 월출산입니다. 아, 하늘의 구름도 멋있어요. 진짜 멋있다. 아, 숲길. 아, 시원하게 좋아. 아, 산길입니다. 너무 멋있어요. 와,
와, 저기 하트바 있네, 진짜.
진짜 아트바이네. 아트바이. 자기야, 너무 멋있다. 이거 계속 찍고 가자, 여기는. 와. 정말 멋있는 view입니다. 산성대 코스는 view가 어마어마하네요. 와, 진짜 멋있습니다. 아. 응, 다들? 맞지? 자, 여기는 이제 만물상입니다. 멋있는 바위들 만물상. 자, 구경해 보실까요, 만물상을. 와, 저기도 모두 만물상 큰 거 있어요. 저쪽
아, 이건 말이 안 돼, 이건.
어떻게 똑같이 올려놨지?
말이 안 나온다.
그 만물상이에요, 이거 완전히. 아, 누가 이렇게 인간이 사람들이 만들어서 갖다 놓은 것 같아.
응?
조각해 놓은 것 같아, 조각. 와,
이야, 참.
너무 멋있어. 이거 봐요. 무슨 타조알도 보니까 이쪽 봐봐, 저기야, 왼쪽. 타조알도 뭐 타조알. 와, 조심히 내려와야 돼, 또. 여기는 북한산 숨은벽에는 바나나 바위 같아요. 고래바위. 비슷한 고래바위. <laughs> 정말 만물상이네. 자, 저 뒤에 또 보러 갈까요? 여기서 내려오면 안 될까? 다칠까? 다치겠지? 아, 진짜 멋있어. 자기야, 여기 또 있어. 하나 봐. 그 뒤에 산성대 버스 진짜 대박이다, 진짜. 여기 봐. 와, 진짜. 아. 와, 와, 진짜 멋있어. 와, 이쪽도 만물상입니다. 자, 여기가 천황봉이고요. 밑으로 쭉, 계단도 보이시나요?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암석 계단들 저희가 다 올라온 길입니다. 자기 어디가 놔두고. 정말 월출산, 와, 진짜 감탄밖에 안 나와요. 정말 멋있어요. 정말 멋있어요. 저그 꼭대기 멋있어요. 이 산맥까지. 야, 멋있어요. 내려가도 내려가도 멋있는 장면만 계속 나와요. 어떡해요?
그만 찍읍시다.
<laughs>
아, 사진 찍다가 오늘 집에 못 가네. 이게 뭐야?
제가 고인돌을 바치겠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고인돌 바치겠어요.
우와.
우와, 이거 누가 이렇게 만들어놨지?
그래.
여기는 포크레인 못 올라오는데 이거 누가 이렇게 무거운 거 올려놨지?
우리 여보, 천하장사야.
아, 나 천하장사.
우와.
나 들 수 있어.
우와. 손가락 하나로
여기는 월출산의 고인돌입니다. 사람이 통과될 정도로 통로가 넓습니다.
뿅 하고 나와야지.
뿅!
응.
<laughs> 멋있죠?
아니, 저걸 누가 어떻게 들여다 놨을까, 저거를.
이거 진짜 왜 올려놨지?
헬기도 주저앉을 텐데, 안 될 텐데.
와, 야, 이게 어떻게 이렇게 굴러떨어져서 이거.
야, 참. 기가 막히게 올라앉아 있네.
이게 사신이 버티고 있는 거야. 사신이. 네 개의 신이, 돌신이 버티고서 이렇게 고인돌 만들어준 것 같아.
어허. 진짜 대박이네, 이거.
아, 어떻게 이렇게 받쳐주지?
그니까.
뭉게구름이 예쁘게 모였어요. 근데 갑자기 구름이 모였어, 갑자기. 산성대 주차장 내려가는 길이 가도 가도 끝이 없이 끝이 없이 올라가요. 내려가는 게 아니라. 와, 근데 여기 월출산 산맥들은 공룡의 뼈대줄 같아요. 저 산맥들이. 와, 대박. 자, 여기가 천황봉입니다. 저희가 저 꼭대기에서 고개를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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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서 여기까지 왔어요. 와, 진짜 멀죠? 아, 월출산 강추입니다. 정말 너무 너무 아름다웠어요. 힘들긴 한데 더워서 힘든 거지. 갈만해요. 등산초보다 갈만해요.
엄청 큰 산이죠?
네, 엄청 큰 산이에요. 너무 큰 산이에요. 얕봤어요.
응.
월출산 얕봤어요. 800m라서 진짜 얕봤는데 큰 산입니다. 자, 이제 열심히 내려갈게요. 내려가다가 너무 힘들어서 쉬고 있어요. 야! 어떡해! 내려갈 수 있지? 조심해. 보이지? 진짜 안 떨어지지 않게 하면 다행이야. 진짜 안 떨어졌으면 하산을 완료했습니다. 여기가 산성대 탐방지원센터 맞죠? 정말 내려와도 내려와도 끝이 없었고, 아까 내려오다가 계단에서 고프로 떨어뜨려갖고 계단 밑에 떨어서 저희 못 찾는 줄 알았어요. 그래도 잘 찾고 잘 내려왔습니다. 여기 키로수 잘못된 것 같아. 절대 3.9km 아닌 것 같아. 내가 보니까 5.2km 정도 되니까 5.2km. 힘들다. 여기 아무도 안 계시나요? 저희가 어제 8시에 천황사 탐방 코스에서 7시 40분에 출발해서 천왕봉 찍고 그 다음에 산성대 탐방 입구까지 내려오는데 3시 18분. 몇 시간 걸린 거죠? 거의 8, 9, 10, 11, 12, 1시, 2시, 3시.
예, 7시간.
거의 7시간 걸렸어요. 7시간 넘었어요, 우리. 저희 꼬북부부가 월출산 잘 타고 잘 하산했습니다. 이제 조심히 집에까지 또 4시간 아니면 5시간 걸려서 고할게요. 이 손 좀 봐요. 시커매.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laughs>